파도가 부서지는 묵호항, 인정 많은 이곳에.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태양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묵호항에 와서요, 해 시세를 보고요, 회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근데 바다가 너무 좋네요. 예. 야, 예, 그러면 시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묵호항은 자연산 팔다 보니까 너무 재미가 있고 즐거웠습니다. 멍게도 보이고요.
와, 강어,
강어, 와, 강어 참 많더라고요.
고등어,
고등어,
붕장어. 안녕하세요.
붕장어, 베도라치. 예.
와, 고등어 제철인가봐요?
크, 좋네요.
고등어 제철인가봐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야, 이렇게 강어가 큰 게 많더라고요.
그건 이번에 촬영했는데,
엄청 크죠? 와, 근데 더 큰 것도 있습니다.
오징어 어떻게 해요, 오징어는?
묵호항은요, 아, 역시 자연산만 취급하는 곳이라 신선함이 생명이었고요.
근데 왜, 김현수하고, 뭐네.
이야, 용놀래미도 보이시고요.
아, 이건 뭐야, 이거는?
지금 보이는 게 용놀래미입니다. 요거 정말 맛있어요.
아, 놀래기.
잡어인데 조금 가격대가 있습니다.
아, 이건 얼마예요?
한 1kg에 한 3만원? 예. 4만원 정도. 예. 정말 맛있습니다.
네?
야.
아, 그래요? 어. 일단 제가 여기 한 바퀴 돌고요.
요즘이 제철이에요. 원래 용놀래미는요, 남해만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동해에도 있습니다.
아, 먹고 얘기해요.
그리고 마름이는 여전히 많이 보이고요. 오징어, 예, 여기도 강어. 언제 강어 한번 먹어야 되는데, 예.
안 나와서 먹자고. 고등어.
강어 먹는 것도 곧 리뷰하겠습니다.
저기, 마름이.
지금은 고등어, 마름이가 함께 수영을 하고요. 헤엄을 치고 있고요.
강어. 와.
강어.
근데 오징어가 다 조그마네?
다양한 어종들이 있어서 눈을 즐겁게 하더라고요.
어?
좀 아쉬웠던 거는 오징어 종류가 다 청알 오징어밖에 없었습니다. 그건 좀 아쉽더라고요.
오징어도 제철이긴 하다.
네. 참 많은 고기가 있죠. 예. 이렇게 많은 물고기 중에서요, 저희도 오늘 맛있게 회를 먹기로 하였습니다. 저희는 3명이 갔기 때문에 1인당 10,000원으로 금액을 정해서 먹기로 하였습니다.
아, 아직 정하진 않았고요.
1인당 10,000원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1인당 10,000원으로도 아주 좋은 횟감으로 해가지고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계속 저를 따라와 보시죠. 지금은 예, 성대가 보이네요. 강어도 보이고요. 조금 있다가 아주 특이한 녀석을 만나게 됩니다.
동해도 가오리가 있나?
여기 보이시죠? 까만 거. 까만 거, 예.
가오리 같은데? 와.
가오리 종류인데요.
마름이.
여기 상인분들도 정확한 명칭을 잘 모를 정도로,
얘 웃는 얼굴인데.
예, 지금 그리고, 예, 이렇게 인사하러 왔습니다. 저희들한테. 그래서 차마 저 녀석이 뭐냐고 물어보지 못하고요. 물어보면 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렇게 인사하는데 먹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패스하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계속 와서 웃는 모습으로 인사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 녀석보다 더 큰 녀석이 있었습니다. 좀 더 보시죠. 지금도 크잖아요. 그리고 검은색이라 아주 특이했어요. 오징어 보이고요. 예, 계속 아는 체 하는 건지 나가려고 하는 건지. 예. 여기 보시면 저 녀석이 아까 본 녀석의 2배 이상 되는 거. 예. 수족관 밑으로 들어가 있어서 찍지 못했고요. 그리고 이 가오리만한 강어 보이시죠? 강어. 이야, 이렇게 크네요. 예. 용 놀래미 보였고요. 예, 지금 보시면 성대가 물속에서 아주 재밌게 나 예뻐하고 놀더라고요. 묵호항은 항상 느끼는 건데요. 정말 가성비 좋게 잘 먹을 수 있는 자연산이 많은 그런 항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고기에 대해서 잘 준비해 오시고 연구해 오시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마름이가 헤엄을 치고 있고요. 다양한 어종들이 보이죠. 참 좋았습니다. 예, 아, 여기는요 성대가 너무 많았는데 아주 예쁘게 헤엄을 치더라고요.
뭘 먹지 이거?
강어 보이고요.
얘가 고등어예요? 마름이에요?
고등어 마름이 보이고요. 야,
얘는 얼마씩이에요, 마름이?
좋네요. 예, 꼭 묵호항 가보시라고 권해드리겠습니다. 특히 고등어를 드실 분들은요, 예, 조금 있으면 고등어를 못 드셔요. 제철이거든요. 지금이 5월달부터 시작해서 제철이니까 지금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묵호항은 어시장도 유명하지만요, 카페들도 유명한 곳이 참 많습니다.
없죠? 딸내미가
바다를 내려다보면서 커피를 드실 수 있는 곳이 꽤 많으니까요. 잘 참조해서 회도 드시고 커피도 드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마름이는 원래 마름이는 이런 게 사실은 맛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이런 게 입에 쏙 넘어가.
그리고 등대 쪽으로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둘레길이 잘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저번에 우리 먹었잖아, 마름이. 예, 저 여기 한 달에 한 번씩 와요.
예, 등대길도 걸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야, 마름이 이 녀석들 참 좋아요. 예, 크게 비싸지 않고요. 예, 우럭도 있고요. 우럭. 예, 다양한 어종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1인당 10,000원씩 먹기로 했잖아요. 이제 그 실체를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1인당 10,000원씩 30,000원어치 회를 구입하기로 하였습니다. 공개해 드릴게요. 야, 잠깐 몇 마리만 더 보고요. 야, 정말 좋으네요. 예, 지금 전복치 보이시죠? 하얀색. 예, 전복치. 놀래미도 보이고요. 아우, 성대 녀석은 참 예쁘네요. 성대. 요요이 헤엄을 치네요. 사실 이날 성대도 먹으려고 했는데요. 너무 예쁘게 헤엄을 치는 거예요. 아, 차마 먹겠다라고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너무 예뻐서. 사실 이 성대 녀석을 뭐라고 하냐면요, 바닷가에서는 물속의 나비라고 하거든요. 이 녀석은 아까 보았던 검은색 가오리고요.
안 했으면
예, 자연산 멍게도 보이고요.
피곤한데 깨우면 안 되잖아.
강어는 여전히 많이 있더라고요. 강어. 성대도 많았고요. 이제 저희가 먹어야 할 회 30,000원의 주인공들을 공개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30,000원에 먹을 회는요,
저거 먹자고. 뭐야, 고등어.
무엇일까요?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야, 이거 엄청 많네.
저희가 먹어야 될 30,000원의 회는요, 바로
마름이, 마름이.
바로 이것입니다.
놀래미를 먹을까?
지금 보이는 고등어 2마리를 10,000원에 구매할 거고요. 그리고 마름이 1마리 10,000원에 구매할 겁니다. 그리고 용 놀래미 용 놀래미, 이것을 10,000원어치 구입을 해서 총 30,000원어치 저희는 구매를 할 겁니다. 그래서 1인당 10,000원씩 해가지고 총 30,000원어치 구입을 하게 될 것이고요. 이것을 가지고 이제 인근에 있는 식당 그곳에 가게 되는데요. 특히 오늘은 묵호항 식당이 아닌 물곰식당, 물곰식당으로 저희는 가게 됩니다. 사실 횟감을 찾을 때는요, 제철에 나는 회 종류로 찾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철에 나는 음식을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용놀래미.
다시 용놀래미 보이네요. 예, 저희는 오늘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구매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제 여행작가 대양TV가 구매하는 방법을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가성비 정말 갑이지 않습니까? 잘 살펴보시고요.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하고 고등어 두 마리.
생선에 대해서 조금 아시는 분들은 저처럼 콕 집어서 주문하시면 좋습니다. 지금 저는요, 마름이 한 마리 달라고 콕 집어서 얘기했고요.
또 애기래. 예, 저번에 왔던 문신이랑 왔고요.
고등어도 두 마리 달라고 콕 집어서 얘기했습니다.
혹시 가서 이렇게 해 뜨는 거 찍으셨어요?
이때는 크기만 가지고 이제 흥정할 수 있겠습니다.
일로 갈게요. 잠깐만, 솔직히 말하면. 예, 요렇게 요게 2만 원이고요. 아, 그 다음에 저기 3명. 3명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콕 집어서 이야기하면 금액이 정해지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크기 가지고 말씀할 수 있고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마름이 한 마리, 그리고 고등어 두 마리, 용 놀래미 네 마리, 이렇게 해서 3만원에 구매했습니다.
여기, 예, 여기 3만 원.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장님, 요렇게 3만 원이에요?
예, 담아주세요. 예. 예. 오늘은
이렇게 3만원어치 구매하고요. 저희 곁에서 계속 친절하게 도움을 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물곰식당 사장님이셨는데요. 저희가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묵호항 식당이 아니라 물곰식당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옆에서 친절하게 이것저것 도와주었는데 다른 곳으로 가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 물곰식당도 아주 좋은 곳이었습니다. 다음 리뷰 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묵호항 식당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 보실까요? 그러면 물곰식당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식당으로 왔고요.
출발! 출발!
이렇게 내부가 보이고요. 이제 해 뜨는 장면을 보시면서 오늘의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고등어 2마리 10,000원 하고요. 마르미 1마리 10,000원, 그리고 용 놀래미 4마리 10,000원 해가지고 총 30,000원이 들었고요. 여기는 물건식당에서 저희가 상차림비를 내고 맛있게 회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물건식당 리뷰도요, 곧 올릴 테니까요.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30,000원에 이만큼의 회를 먹으시는 양이면 참 대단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3명이 먹기에 충분했고요. 아주 좋았습니다. 가성비 정말 좋았습니다. 이곳 묵호항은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매우 저렴했다라는 생각이 오늘의 저의 총평을 대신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여행작가 대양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많은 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좋은 곳을 열심히 찾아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물건식당 리뷰도 꼭 봐주십시오. 정말 재밌습니다.